안녕하십니까, 고비트입니다. 자, 금요일 예상했던 하락 움직임 이후에 비트코인이 토요일, 일요일 마이너스 육 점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 부분은 단순한 하락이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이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중요한 이 시장 변화와 이번 주 반드시 주목해야 될 포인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예측했던 이 금요일에 하락이 좀 현실화됐는데요. 아주 윗꼬리 캔들까지 모양이 정확했죠? 아, 근데 문제는 이 주말에 지금 이 토일 동안에 발생한 이 예상 밖의 큰 하락입니다. 이 하락은 트럼프의 관세 정책과 그 다음에 글로벌 경제에 대한 불안이 겹치면서 좀 반응을 한 건데요. 자, 좀 내용을 보면은 좀 금요일 차트적으로도 하락이 예상됐던 상황에서 일월 삼십일일 날 캐나다와 멕시코, 중국에 대한 이 관세 부과를 강화하겠다는 발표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후 한국 시간 이월 일일 일요일 날 새벽 두 시죠. 이 행정명령서에 지금 사인을 하면서 그 하락이 가속화되면서 비트코인이 하락을 했던 겁니다. 자, 이 비트코인 시간봉 차트에서 보면은 정확하게 그 행정명령 사인한 시간이 이월 일일 일요일 새벽 두 시였는데요. 바로 이 부분이었죠. 금요일 하락 이후에 토요일까지 조금 하락을 이어가다가 이 부분에서 조금 약간 그래도 반등의 가능성이 있었는데 이렇게 지금 급격한 아주 인위적인 그런 하락이 발생한 겁니다. 이 하락에는 굉장히 중요한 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 첫 번째는 이 페퍼스톤 연구 책임자 크리스 웨스턴의 좀 말을 좀 인용하면요. 암호화폐는 주말 동안 위험을 표현하는 유일한 방법이고 이러한 뉴스에서 암호화폐는 위험 프록시에 의존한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이런 전쟁, 뭐 지정학적 위기, 뭐 경제 불안 같은 그런 리스크가 터지면은 주식시장은 주중에만 열리는데 그때까지 이제 그 투자자들이 기다릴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말에 열리는 이 암호화폐의 시장을 통해서 그 리스크를 표현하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위험 프록시라는 말은 위험을 나타내는 대리 지표라는 거죠. 즉 투자자들은 주말 동안에 이 글로벌 리스크에 대한 그 직접적으로 반영할 방법이 없는데 그 대안으로 이 비트코인을 리스크 지표 프록시로 지금 사용한다는 의미입니다. 이 말은 암호화폐가 단순한 지금 그런 암호화폐가 아닌 글로벌 리스크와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글로벌 리스크 지표로 지금 진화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런 글로벌 지표. 지금 트럼프가 그런 관세를 이렇게 무역 전쟁을 선포했고, 아, 그리고 이 부분은 분명히 인플레이션의 우려가 다시 한번 발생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불투명해진 거고, 근데 이 부분이 지금 비트코인 가격에 미치는 영향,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거는 지금 이 부분이죠. 자, 금리 인하가 불투명해져서 비트코인에 미치는 영향은, 아, 비트코인은 장기적으로 인플레이션 헤지 자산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괜찮습니다. 근데 단기적으로는 아직까지도 좀 리스크 자산인 성격이 더 강합니다. 아직 뭔가 확실한 그런 지금 정립이 안 돼 있는 그런 과도기적인 부분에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금리가 예상보다 오래 위축되거나 추가 인상이 예상되면은 비트코인에는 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아직까지는 큰 겁니다. 그런 이슈로 좀 이 금리 관련해서 달러가 강세면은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하는 그런 형태가 보여지는 거죠. 이 때문에 지금 자 이렇게 미국 달러 인덱스 차트가 지금 이런 식으로 급격한 지금 상승을 하고 있고, 금 차트가 이렇게 지금 신고점을 만든 이후에 약간의 조정을 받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자, 거기에 이 비트코인 씨엠이 선물 차트죠. 이 십일월 트럼프 당선 이후에 급격한 상승을 하면서 이때 만들었던 이 씨엠이 갭이 사 퍼센트대였습니다. 근데 지금 다시 한번 이 씨엠이 갭이 사 퍼센트대에 이런 급격한 하락을 하면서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지금 이 현상은 이 투자의 심리가 반영된 수치이지 아직 실질적인 수치는 발표가 되지 않았습니다. 무역 관세 부분도 지금 정확하게 사 일, 내일부터죠. 내일부터 실행이 되는 거지 아직 실행은 되지 않고 있고요. 분명하게 캐나다 쪽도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대응책을 마련하고 있고 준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금리적인 부분도 아직 발표가 된 건 없습니다. 단지 이 모든 거는 지금 심리가 지금 선반영된 그런 결과입니다. 자, 즉 정리하면은 이 주말에 하락의 그 원인은 비트코인 내부적인 원인이 아닌 비트코인이 글로벌 리스크와 직접 연결될 수 있는 대표하는 그 위험 프록시가 작동을 한 겁니다. 그리고 트럼프의 관세 행정명령서의 사인으로 인해서 선반영되어진 그런 결과인 겁니다. 자, 그러면은 실제로 이런 그런 금리 인하 불투명에 대한 이슈가 나올 때마다 비트코인은 계속 반응을 할 것이고, 지금 우리가 그럼 주목해야 될 것은 매월 초에 발표가 있는 미국의 각종 지표 발표 때 어떤 반응이 나올지 예상해 봐야 되겠죠. 자, 그 일정들을 좀 살펴보면요. 오늘이죠. 오늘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까지 아주 빽빽하게 지금 다 중요한 그런 이슈들이 있습니다. 자, 이 만약 예측치가 실제로 반영된다는 그런 결과로 봤을 때요. 지금 오늘 발표죠. 이 제조업 피엠아이는 만약 예측치대로 발표되면 금리 인하의 가능성이 낮습니다. 또 화요일 날 또 발표되는 이 아이에스엠 제조업 피엠아이 예측치가 지금 사십구 점 삼으로 소폭 개선됐지만 여전히 좀 수축 국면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의 필요성이 좀 적어지는 그런 수치가 될 거고요. 그리고 이 수요일 날 이 구인 관련 수치가 발표되면서 예측치가 지금 조금 좀 높기 때문에 이 부분은 노동시장의 좀 둔화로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고용 변화, 이 고용 변화가 많이 예측치대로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는 고용이 증가하고 긴축을 좀 유지하기 때문에 금리 인하 가능성이 좀 낮은 상태이고 또 서비스 피엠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런 여러 가지 지금 지표들이 지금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까지 잡혀 있습니다. 아, 뭐 종합적으로 보면은 예측치대로 나온다고 하면은 어, 금리 인하를 조금 단행할 가능성이 낮은 편입니다. 자, 이 부분은 근데 지금 예측치를 지금 기준으로 그렇게 잡은 겁니다. 실제 발표는 항상 좀 달라지는 그런 분위기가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이 굉장히 좀 주목을 해야 될 그런 부분입니다. 거기에 지금 가장 중요한 발표는 이 수요일 고용보고서입니다. 자, 그랬을 때 이 비트코인 차트는 지금 이 주말 하락의 이 원인이 관세 전쟁으로 인한 위험 프록시가 주말에 열리는 비트코인에 지금 직격탄을 맞은 그런 상황인 거고, 내일이죠. 내일 사 일날 이 실제 관세 정책이 실행되면은 어, 이는 비트코인하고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리스크가 좀 빨리 사라질 우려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상승을 할까요? 아, 이 부분들을 좀 종합해서 살펴보면요. 자, 비트코인 dominance는 지금 비트코인 하락과 동시에 지금 굉장히 급격한 지금 상승을 하면서 육십사 점 삼 퍼센트까지 상승했습니다. 이거는 비트코인의 지금 시장 장악력이 지금 늘어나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비트코인만 봤을 때는 장기적으로는 좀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반면에 이 알트코인 dominance 같은 경우는 지금 그에 대비되게 지금 하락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는 지금 비트코인의 지배력이 지금 다시 강화되고 있고 알트코인은 자금 흐름이 줄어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거기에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코인 대통령을 자처하고 있지만 이 트럼프 코인을 지금 발행을 하면서 알트코인이 지금 그 직격탄을 맞고 있는 그런 형태이기도 하죠. 지금 모든 집중이 다 지금 트럼프를 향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거기에 좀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이 차트적으로 이 거래량 있죠. 지금 이렇게 지금 큰 지금 하락이 나왔는데도 아직 일봉 캔들이 마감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일요일날, 토요일날 이 하락에 이런 지금 작은 거래량은 아직 지금 평균도 나오지 않았어요. 이 부분은 조금은 추가 하락의 여지도 좀 있다는 부분입니다. 확실한 반등이 나오지 않았다는 걸 지금 표탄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내일 아침 아홉 시에 이 일봉 캔들이 마감을 하면서 거래량이 한 이 정도 수준으로 지금 올라와 준다면은 그 부분은 좀 매수세가 유입된 거기 때문에 반등의 긍정적인 역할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래량이 여전히 좀 낮은 수준이고 간신히 좀 평균치만 됐다. 이런 급격한 하락에도 그 부분은 매도세가 계속 지속되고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월요일날 이 거래량을 좀 집중을 해야 되고요. 반면에 관세 정책이 시작되는 내일 비트코인하고는 직접적인 연관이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은 또 사라지죠. 굉장히 좀 복합적인 지금 상황이 지금 얽혀있는 그런 형태인 겁니다. 자, 정리합니다. 트럼프 당선 이후에 지금 비트코인은 완전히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단순한 디지털 자산이 아닌 지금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지금 핵심 플레이어로 지금 대표로 해서 지금 주말에 지금 때려 맞은 겁니다. 하지만 아, 이거는 저는 제가 보기에는 위기가 아닌 좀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제도권 자산으로 지금 인정을 받느냐 아니냐 하는 그런 지금 과도기적에 있는 그런 부분인 거고요. 그리고 더 이상 좀 작은 시장이 아닌 굉장히 좀 글로벌 시장에서 지금 움직이는 그 대표가 될 수 있냐 마냐 하는 그런 부분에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 현물 보유하신 분들은 절대 좀 당황하지 마시고 지금은 단순히 좀 차트만으로 좀 비트코인을 파악할 때는 좀 아니라고 판단합니다. 좀 더 큰 그림을 보셔야 되고 절대 좀 패닉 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더군다나 지금 이번 주에 지금 각종 지표 발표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서 지금 실제적으로 어떤 영향이 될지는 아무도 지금 모르는 약간은 좀 그런 미지수의 좀 상황입니다. 그러니 지금 하락의 원인이 절대적인 비트코인에 의한 원인이 아니니 현물하시는 분들은 패닉 셀 금지하시고 이번 주에 이루어지는 그 형태를 조금 주의 깊게 좀 관찰을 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선물하시는 분들, 제가 이 부분에서 잡았던 이 구십칠 케이 롱을 갖다가 뭐 여기서는 뭐 hedging short 전략도 하고 여러 전략을 했었는데 오늘 아침에 사실 좀 결론적으로는 저는 여기서 hedging short을 잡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구십이 케이에서 좀 강력한 좀 물타기로 해가지고 지금 진입을 약간은 좀 리스크를 줄이면서 지금 익절 중인 상황이고 거기에 조금은 스탑 로스로 지금 전략을 바꾼 그런 상황입니다. 여러분, 요즘 유-, 많은 유튜버들이 제가 hedging short을 얘기하고 나서 이 전략을 실제로 사용하고 영상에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제가 확증 편향 심리 같은 이런 투자 분석 용어도 어제 라이브를 보니까 어떤 유튜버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들이 말하는 이유는 이 방법이 맞거든요. 이전에 다른 그런 선물하시는 방송하시는 분들 다 손절하라고 그랬지 이런 hedging short 이런 거 얘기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타기 이런 거 한 사람도 없을 거고요. 저 고비트는 이 바닥에서 좀 살아남으면서 제가 알고 있는 지금 모든 매매 방법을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거기에 이런 형태에서 지금 자동 봇으로 수익을 내는 그런 방법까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신청을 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 자동봇 부분도 어, 이런 hedging short만큼 굉장히 조만간 많은 분들이 좀 사용을 하실 겁니다. 왜냐면은 이거 써보면은 진짜 너무 편하거든요. 자, 여러분, 시나리오도 중요하지만 지금 비트코인 상황은 좀 위상이 좀 재정립되는 그런 과도기적인 시기이기 때문에 조금은 좀 빠른 대응이 수익이 좀 핵심인 그런 부분으로 좀 전환되었습니다. 저 고비트는 앞으로도 좀 실시간 매매 상황을 계속적으로 좀 텔레그램에 굉장히 좀 정성스럽게 올리면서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더보기란 링크 통해서 고비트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이런 실시간 정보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자동 계속 이렇게 신청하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이런 hedging short만큼 그런 파급 효과가 큰 그런 매매법입니다. 다음 영상은 아마 수요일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경제지표 발표가 시장에 미칠 영향과 구체적인 대응 전략들 분석 계속 이어가면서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힘이 되는 그런 고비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고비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